소나무 판재입니다. 두께는 대략 32mm, 30mm가 조금 넘게 나오는데 이거를 한번 원형톱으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이쪽은 직각을 맞춰 놨고요. 이거는 줄기대가 있으니까 그냥 원하는 라인에 대고 밀기만 하면 됩니다. 잘라 보겠습니다. 먼지가 날리시죠? 요거는 지금 제가 집진구를 연결해 놨는데 일부러 킨 거랑 안 킨 거랑 얼마나 많이 날리나 덜 날리나 보여드리려고 일단 여기까지만 잘랐고요. 키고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자른 단면은 이렇게 나오고요. 일단 단면이 상당히 깨끗하게 잘렸습니다. 거의 사포질 한 200~300방 정도 이상 한 걸로 그 정도 깨끗하게 잘렸고요. 같이 보여드리면 이쪽은 table saw로 자른 단면이고요. 자세히 보시면 여기 살짝 섰다 갔을 때 표시가 나고요. 요거는 지금 원형톱으로 잘랐을 때인데 표시가 거의 안 납니다. 그리고 이쪽이 한번 자르고 두 번째 잘랐는데 여기도 지금 턱이 거의 없이 일자로 잘 잘렸습니다. 그리고 일반 얇은 판재들 단면을 한번 직각으로 잘라 보겠습니다.
보면은 아까처럼 깨끗하게 잘렸고요. 각도 보시면 직각이 정확하게 유격 없이 딱 맞습니다. 90도로. 다른 것도 보시면 유격이 없이 딱 맞았습니다. KSS40 원형 톱인데 원래 처음에 구입하면 원형톱 가이드가 나옵니다. 이게 실제 크기는 가이드 크기가 45cm가 나오거든요. 근데 장착해 가지고 톱을 자르면 몇 cm까지 잘리는지 정확하게 한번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40cm 짜리거든요. 잘라 가지고 몇 cm까지 잘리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이드라인을 대주고요. 여기가 끝까지 잘랐을 때 정확하게 간대까지 재보겠습니다. 35 나오니까 밑에는 아마 살짝 덜 잘린 자리가 있으니까 35가 안 나오겠죠? 34cm 정도 잘립니다. 이렇게 하시면 34까지 잘립니다. 잘라보니까 정확하게 34cm까지 잘립니다.